그래, 내장으로 링크 소환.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이지. 여러분이 안드로주네스예요. 안드로주네스예요. 안드로주네스야. 의심하지 마! 안드로주네스야.
3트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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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핑크스 직무유기 중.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노부고요.
지금 스핑크스가 안 나와.
한 번도 안 나오고 그냥 털렸어.
저 친구는 키라고요. 얘는 셰프고요.
스핑크스는 지금 거의 샌드백이야.
아, 애초에 원래 이거 사용 용도가 샌드백이야. 애초에 던지려고 나온 건데.
원래 샌드백으로 뽑고 슈라이그 효과 서틀로 쓰러는 거야. 빛의 피라미드를 뽑는 걸 기대했니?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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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보, 보, 아이, 떨었어.
예.
아, 이번엔 진짜 없다.
아, 일단 천지창조를 한번 해야 돼.
봐봐.
키트 일반 소환.
없어요.
키트 링크 소환.
<laughs> 하고 싶어.
알미라지.
빙지라도
알미라지 효과 발동. 아니, 키트 효과 발동. 덱에서 나벨 덤핑하고,
아,
그 다음에 너벨 효과로 덱에서 케라스를,
이거는 큰일이 났다 아직.
아니야, 케라스도 못 들고 와 지금. 하물며 케라스를 들고 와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프랙탈 들고 오겠습니다. 프랙탈 들고 오고 프랙탈 효과 발동.
아휴,
프랙탈 버리고, 나도 지금 패 존나 말렸거든?
이거는 이제
근데 확실한 건 스핑크스는 나와.
<laughs> 나와?
이게 스핑크스가 나오는 패야.
아, 하리파각 잡아야 돼 아직.
패는 말렸는데 스핑크스가 나온다니까? 카드를 2장, 3장, 3장 엎어놓고 턴엔당했어.
잠깐만, 나 이거 루지 좀 볼게요.
4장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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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새끼 리볼트구나.
리볼트입니다.
<laughs> 자, 리턴.
<laughs> 얘 리볼트예요.
나 저거 세트 카드 한 장도 뭔지 알 것 같아. 에어본밖에 답이 없잖아.
맞아, 리볼트랑 에어본이야. 나머지 한 장이 뭔지 모르지?
오버넘버 효과 발동.
오버넘버? 아, 씨발.
오버넘버 서치 효과야.
없다.
서치면 딱히 할 짓 없어.
패 증지가 있나? 패에서 인텔프 발동.
제이는?
두시.
말로.
아, 역시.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포토로드까지는 허용하겠다, 야.
태아민.
태아민. 일단 한 장 들어가시고.
예. 감사합니다.
이거 어쩌한다. 태아민 효과 발동. 나 600 데미지.
예. 덱서치지? 오케이, 진행하세요.
보용? <laughs> 뭐지? 이 무서운 감각은? 이 3세트가 너무 무서워. 일단 하나는 내가 알아. <laughs> 하나는 리볼트고, 하나는 두 개는 에어본이야.
아니, 두 개는 알지.
세 번째를 모르겠어. 세 번째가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돌겠네.
이게 심리전이지.
폭시툰 패로 서치 해야겠다.
예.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결단의 때가 왔다.
아, 다 이게 결단의 때야.
디어노트 효과 발동.
예.
패 폭시티라고 보여줄 거임.
그럼 뭐가 나옴?
디어노트 나올 거야.
아, 디오노스 나오는 거야? 그러면 디오노스 나왔을 때 리볼트. 내장 따라라랑.
헬로 리보트.
자, 일단 드로우 하나 하겠어. 디어노트 효과로 그랬으니까.
예. 아씨, 나오면 안 되는 거 뽑았어. 슈라이그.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너벨 1 키트 2 슈라이그 3 쓸게.
오케이.
슈라이그로 세아민 제외 조인. 그 다음에 키트로 덤핑 뭐하지? 케라스 묻자. 케라스 묻고 너벨로 덱에서 프랙탈 서치하겠습니다. 진행하십시오.
패에서 일반 소환.
예.
디디 오르솔로.
하리파이구나.
하리파이버.
아, 우리 아들.
아들 마치
아, 맞다.
어? 없냐?
좆됐다. 아니, 하리파이버는 넣었는데.
아, 그 이후로 없어?
더 이상 전개가 안 돼요.
좆됐어. 아, 액등이 너무 빡빡하니까 그걸 안 넣어버린 거야. 일단 드로우 하나.
아, 오케이.
아, 큰일 났다.
답이 없다.
하리파 효과 쓸 거지? 우라라요.
아, 디어노트 효과로 난
아이코.
응.
폭신 특수선.
예.
아, 큰일 났네. 에이씨.
더 못하지?
답이 없다. 답이 없어.
뭐 공격이나 할게요.
예.
하리파이버로 알미라지 공격.
알미라지 효과 말도 릴리스하고 슈라이그의 대상내성.
플러스 효과 파괴.
엔드.
End phase의 에어본. 일단 장식용으로 스핑크스, 아야 안드로 스핑크스. 일단 드로우. 지금 딱히 할 짓도 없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아저스 각이라도 쓰는 건데.
프랙탈 효과 발동.
아니, 나 여기 발에서 넌 줄 알고 패에 있는 걸로 어떻게든 하려고 했거든.
키트 묻어. 그 다음에 키트로 너벨 묻어. 너벨 효과로 케라스 들고 와.
자, 케라스 들고 올 때 하루라.
아루라야? 오케이. 우라라면 어쩔 수 없어.
근데 패가 이미 세 장이나 있단 말이야. 일소 할 게 없진 않을 거란 말이지.
어허. 욕망과 탐욕의 아리. 10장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난 저건 절대 못 넣겠어, 되게.
두 장 들어.
아유, 저.
어쩔 수 없다. 안드로 스핑크스 공격으로 꺾고. <laughs> 키라야, 신기한 거 보여줄까? 에어본이었어.
아, 뭐야, 왜 또 있어?
또였어?
스핑크스 테라이야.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지. 머리도 하나보단 둘이 낫다. 슈라이그 효과. 하리파이버 제외. 안드로 스핑크스로 공격. 700 데미지.
700 데미지.
완벽한 배구. 슈라이그로 3000 데미지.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질문할 거야. 너무요. 안드로지네스 나와요? 안 나와. 못 나와요, 여러분들.
슬프네요.
카드 2장 세트해놓고 털했는데 싫어.
융합소환.
아, 소월 효과 발동이지. 증징이지.
아.
네가 준 증지다.
아들을 계속 주네, 이거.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해무지.
드로우. 감사합니다.
하나 더 30초. 사치왕.
아, 감사합니다.
자, 배틀.
어?
잠깐만. 수비력이?
수비력 3000. 3000, 3000, 3000이야.
존나 높네?
못 이기죠? 절대 못 이기죠?
자, 공격. 만피아로.
뭘? 탱?
예.
Why won't you die, Nanomachine son? 수비력 3000.
파괴는 안 돼. 메시지 2.
일단 탱이야.
씨발, 폭발이야!
아제우스를 소환하시겠다. 이거 저또 야바이 데스케도
아디오스 발동. 발동시?
다 묘지로 보내는 거라서 응, 어차피 안 들어주면서도 못 나와. 가.
엔드. 할 거 없어.
드로우.
아, 뭐야. 들어!
없어 이 새끼야. 없어. 키라가 플레잉 미스만 안 했으면 노브를 찍어, 기회가 노브를 찍어 박았었을 거야.
우선, 제한 일반소환.
야.
릴리즈하고, 폭시텐 특수소환. 그냥 둘이 5300 데미지.
왜 아프냐?
엔드.
자, draw step main까지. 아, 씨발, 4세트 end.
아, 뭐야.
<laughs> 뭐 또 슈라이브.
아, 3세트 엔드.
아, 3세트.
진행.
드로우.
어허.
지옥문의 격수 발동.
지옥문? 오케이, 진행.
지옥문 효과 발동.
물어라.
울어라.
그냥 공격이나 할게요. 폭시튼으로 공격.
자, 공격 서러시 리볼트.
오케이.
자, 묘지에서 스핑크스 테라이아 안드로 스핑크스.
야, 이겼다. 이겼다 이거.
그 다음에 트라이브리게이드 너베라고. 대충 메르쿠리에? 그래. 내장으로 리스만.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이지. 여러분이 안 늘어준 했어요. 안 늘어준 했어요. 안 늘어준 했어요. 의심하지 마! 안 들어준 했어요. 머리도 둘보단 하나가 낫다. 슈라이브 이럴 거 라지오스 제외.
End end.
Draw step main까지.
오케이. 이제 이거 맞으면 지옥문 때문에 내가 죽는단 말이야.
핵인?
아! 이런 후속덕가.
야야, 파괴시키지 말았어야지 지금은.
아니야. 얘 애매하게 살려놓으면 죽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방도를 준비했어. 마갱시스 케르베로 일반소환 슈라이브 효과로 제외.
아, 뭐야. 공격이 타점 1000이나 돼. 왜 이렇게 세?
완벽한 패군 다이렉트 어택. 여러분들 짜자잔, 하리파이버 엑시크 1100원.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 끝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